사 플러스 원, 네 개 사면은 하나를 주는, 와, 미니어처.
필 와인. 어, 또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이게 필와인이나 필와인.
네, 네.
와.
가슴으로 느끼는 와인입니다.
아우, 가슴으로 제가, 제가 가슴이 따뜻한
필링, 오,
네. 그
남자예요.
필링.
와인은 이제 잘 아시다시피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tasting하고.
네. 오, 한국와인연구회의 회장 편재영 혹시 회,
아,
예, 본인입니다.
본인이세요?
회장님.
네네. 어제가 이제 일본 분들이 한 열 분 왔다 갔어요.
아, 네.
그래서 어제가 이제 팔월 팔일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팔월 팔일 한국 와인 데이로 만들었어요.
아, 와인데이를 만들었다고요?
예, 팔월 팔일을.
직접?
예.
팔월 팔, 아, 팔월 팔 이제 매년.
팔월 팔일. 예. 예, 매년 팔월 팔일. 그래서 일본에서 와서 어제 행사를 한 거예요.
어.
근데 이 한국에 있는 이 청수 와인하고 일본에는 고슈 와인이라고 화이트 와인이 유명합니다.
아, 네.
그래서 두 가지를 갖다 놓고 장단점을 소믈리에가 같이 세미나를 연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일본 와인하고 한국 와인이 좀 뭉쳐서 어, 구세계 와인, 미국 와인을 좀 이겨보자.
아, 그럼 뭐 시너지 효과가 좀 날 수 있게 앞으로 이제 한국과 일본이 힘을 합쳐보자.
그런 뜻이 어제 있었습니다. 네네. 네.
야, 좋은 취지에 그걸 만들었구나.
네.
그럼 매년 팔월 팔일은 와인 먹는 날.
네, 한국, 야, 역시.
와, 어, 와인 먹는 날 이렇게 이게 아이템이 좋아야 돼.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경영자 하는 분들이 나도 제가 이제 김 회장인데 우리 여기도 회장, 아, 같은 레벨이네.
네.
나도 김 회장인데 여기도 우리 편 회장, 편
음.
네.
회장이고, 어, 여기가 영동군 황간면 회포 일길 십에 있네. 야, 전화번호 필요하면 여기를 전화해. 우리 회장에게 전화해갖고 와인, 영동이 와인에 대해서 다양한 와이너리가 있잖아.
어, 예.
여러 곳이 있어.
음.
전화해서 궁금한 거 물어보고 필요하면은 여기서 꼭 사야 돼. 알았지?
네, 우리 충청북도의 새로운 먹거리.
저희들이 이렇게 이제 이벤트 와인을 결혼 답례품으로 이렇게 좀 하고는
어? 사진. 와, 그렇지.
아, 온라인 판매도 주문도 받으시나요?
아직 안 합니다.
아, 이제 앞으로도
아, 일단 전화.
네네네.
거기까지 하시.
전화번호 내가 알려줬잖아. 전화번호 이렇게 연인들이 사진 해갖고 선물로 최고 좋아. 어?
뭐 이런 식도 이렇게 됩니다.
아, 네.
네.
오, 이야.
자기가 청와대 가서 뭐 어디 단체다 이렇게
음.
야,
선물을
네네네.
그러면은 연구회 회, 회장이 직접 운영하는 필와인이니까 한번 먹어보자.
역시 회장님.
어,
네네.
네.
맛이 어떤지. 혹시 저 시식할 수 있는 거, 달, 저는 달짝지근한 거 좋아하니까.
아, 네네. 네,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와인은 순서가 있어요.
아, 순서가 있어요?
아, 드라이부터 아, medium sweet.
아, 아, 그럼 순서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요거는, 요거는 드라이 와인입니다.
드라이가 이제,
목젖에서 다시 코로 오면 약간 단맛이 올라와요.
아, 그러네. 지금 올라왔어요.
올라왔죠. 그러면서 열대 과일향이 막 나, 나오죠.
네네, 단맛이. 음.
파인애플이나 망고향 같은 거.
그렇죠. 제가 동남아시아에서 또 오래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네.
음.
그래서 이것이 아, 외국의 화이트 와인에 견주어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 포도 품종이 청수입니다.
음. 아, 그럼 이제 요거 다음에는 뭘 먹어야 되는 거?
요 다음에는 이제 semi sweet인데, 요거는 옥랑이라는 포도 품종인데 semi sweet.
와, 드라이 다음에는? 네? 세미. 그럼 조금 더 달짝지근한가요?
조금 달고 다른 거.
아, 처음 거보다 조금 단.
요거는 이제 그 옥천의 포도연구소에서 이 잘 아시다시피 로제 와인은 화이트 와인하고 레드 와인 중간 칼라를 장밋빛 카-, 와인, 그래서 로제 와인을 한 포도 품종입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요거는 저만 지금 재배해서 와인을 만들고 있어요.
아, 요거 특별하게 다른 데서 살 수 없고 우리 어, 와인 연구회 우리 회장 편재영 회장께서 직접 이 와이너리 공장에서만 판매를 하니까 특별히 요걸 드실 분들은 다른 데 연락해도 살 수가 없네.
네, 예. 네. 네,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드신 것도 청수도 제조 방법에 따라서 약간 sweet하게, 약간 상큼하게, 예, 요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요거 상큼하게.
아이고, 이거 술 취했을 것 같잖아. 아이고, 김 회장 술 취했어요.
산뜻한 맛이 더 가-, 예, 깔끔하죠.
네, 산뜻하네요. 깔끔하네요. 네, 깔끔하고 산뜻하고.
예. 여러분 이제 고기 같은 거 드셨을 때 느끼하잖아요.
아, 네.
그랬을 때 요 상큼한 맛을 싹 가시게 하는 겁니다. 그럼 입맛이 쏙 살아나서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제일 sweet한 와인.
아, 저는 저 개인적으로 달짝지근한 걸 좋아해서.
아, 예, 살짝, 예.
아, 저는 저렇게 레드 와인보다 화이트 와인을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이게 마지막으로 먹는 거래요.
네, 네.
이거 화이트 맞아요, 근데? 색깔 빨간데?
아니, 그 빨간 것도 좀 달짝지근한 게 있어요.
네.
아, 네.
한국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향.
그렇죠. 한국인들은 은연중에 그게 있어요.
네.
덕분에 그거 아니야. 한국인들은 빨간 와인, 무조건 와인은 빨개, 빨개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좀 있어요. 고기 먹을 때 빨간 거
네네.
음.
먹어서 그 이제 그 느끼함을 없애주고 뭐 이렇게 궁합이 맞는데 난자 화이트 흰 와인 좋아해.
아니, 회장님은 뭘 좋아해요?
흰 와인.
아,
음. 우리 맨날 얘기했잖아. 우리 회장단 저택에서 회의 저 파티할 때 우리 나는 빨간 거보다는 흰 와인을 선물로 주고 우리 파티장에서 많이 마셔.
음,
그래서 이제 요거는 부담감 없게끔 만든 미니어처 와인입니다.
아,
종류별로.
어,
아 작게 작게 해서.
캠벨 와인, 청수 와인, 사과 와인, 복랑 와인.
어.
그래서 오늘 두 분 고생하시는데 제가 요건 달짝지근한 거.
우리, 뭐, <laughs> 저희, 저희는 우리 이거 안 받아요.
아이고 아니에요.
안 받고 하는 거예요. 저 취미라는 거예요, 저희는.
아 이런 거 저희 저, 저희는 이런 거 받을 수 없어요.
예.
아 이거 받으면 안 돼.
예? 아니, 아니.
어 받으면 안 돼. 이런 거 받으면 받으면 안 돼. 야, 이거 야 카메라 치워. 에이, 아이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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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마.
큰일 났네. 아니, 회장님 이러셔도 돼요?
하지 마.
이러셔도 돼요?
아 이런 거 하지 마.
아니, 아니, 이러셔도 되는 거예요.
아, 예, 나 이런 거 하지 마, 하지 마. 야, 이거 이제 편집해서 잘라, 편집해서. 예.
아니, 이 가방에 뭐 들어가 있어요, 지금 가방.
아, 예, 그 서류, 그 서류 가방이야, 서류 가방.
열어봐.
김 회장 서류 가방이야. 예, 이거 알려고 하지 마. 설명을 해줘갖고, 어, 와인에 대해서 오늘 조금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와인 때문에 유럽에서, 어, 한 이삼십 년 살았어요. 와인의 본고장, 유럽보다, 뭐 여기하고 유럽이랑 어깨를 나란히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뒤, 뒤지는 게 없어. 맛은 유럽 와인 그 맛이 그대로 나. 특히 대한민국의 와인의 본고장 하면은 어디? 중부지방. 중부지방에서도 어디?
음.
영동이라는 그곳이 되게 유명하잖아, 대한민국에서.
네, 별도의 와인 연구소를 또 통해서 질 좋은 와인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응. 어, 그러니까 와인이 필요할 때는 다른 데서 사는 것보다는 일단 이쪽으로 전화해서 여기 우리 회장에게, 우리 편회장, 편애하는 이름이 그냥 편회장이야.
예, 그냥 들어만 봐도, 예, 편해.
편하잖아. 어, 편해. 우리 편회장한테 연락하면 돼. 여기서 다 물어보고 와이너리 다른 어, 여러 공장에서 이렇게 와인을 사면 될 것 같아. 예. 덕분에 너도 전화해서 나중에 구입해. 오늘은 회장이 바빠서 못 사주겠다. 내가 여관에서 사주는데. 에이.
지금 막 또 시음을 하시는 여러 그 시민들이 있습니다.
어떤가요? 뒤에서 약간 다른 나오죠?
아이고.
원래 드라이 와인인데.